사람 중심, 경북 세상. 정부 삼 점 영이 희망찬 미래 경북을 열어갑니다. 도민이 원하는 맞춤형 디자인으로 스마트하고 유능하게, 그리고 투명하게. 도시와 농촌이 함께 성장하고 함께 나누는 경상북도 정부 삼 점 영. 경상북도 정부 삼 점 영은 도민이 중심이 되는 도정을 실현하기 위한 도정 혁신 노력으로서 정책의 전 과정에 도민의 참여를 확대하고 도민의 입장에서 정책과 서비스를 만드는 것입니다. 경상북도가 보유한 정보를 적극적으로 개방, 공유하고 부서 간 칸막이를 없애 소통 협력하여 도민 맞춤형 서비스 제공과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는 새로운 도정운영 패러다임입니다. 공급자 입장에서 일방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던 방식에서 도민 한 분 한 분을 중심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상북도로 새롭게 바꾸어가고 있습니다. 스마트 두레 공동체로 아름다운 전통이 부활합니다. 도시의 유휴 인력은 농촌으로, 농촌의 로컬 푸드는 도시로. 도시와 농촌의 유기적 순환 관계를 통해 지역 발전은 물론 도시에서 일자리가 창출되고 농촌은 부족한 노동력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도농 복합지역으로 단일 생활권인 인근 지역이 연계해 도시인들에겐 일자리를, 농촌엔 만성적 일손 부족을 해소시켜줍니다. 도시와 농촌의 순환 시스템으로 행복한 삶이 공존하는 지역 공동체의 부활. 소통과 협력을 통한 지역 거버넌스. 스마트 두레 공동체가 만들어갑니다. 마을이 건강하고 행복해집니다. 보다 정확한 진단으로 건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건강지도를 통한 건강지킴이 프로젝트. 마을 건강위원회를 운영해 건강지기들과 건강위원들이 솔선수범해서 주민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건강마을. 주민이 직접 참여해 행복하고 건강한 마을을 만들어갑니다.
율동을 하고 서로 소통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마음이 유리, 문이 열리는 거죠.
항상 즐거우니까 스트레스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건강하고 살기 좋은 행복한 마을 만들기.
건강하면 행복해지고 행복하면 삶이 즐거워지는 세상. 행복한 우리 마을 건강 삼 점 영이 여는 세상입니다. 농공단지 희망을 위한 아름다운 동행이 시작됩니다. 지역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농공단지. 경상북도를 비롯한 아홉 개 기관들이 칸막이를 허물고 경상북도 농공단지 지원협의회를 창립해서 희망의 사다리를 만들어갑니다. 터치 한 번에 오케이. 농공단지 지원 통합 매뉴얼 앱. 보드미와 키우미가 자금, 인력, 마케팅, 기술개발, 컨설팅 등 구십오 개 지원 사업을 친절하게 안내합니다. 보다 편리하게, 보다 쉽게, 한눈으로 아홉 개 기관 지원 시책을 확인할 수 있는 스마트 앱. 뿐만 아니라 지난 이천십사 년에 문을 연 농공단지 행복카페에선 지원 시책에 관련된 상담은 물론 애로사항을 현장을 찾아 밀착 지원하고 소통과 만남의 창구로서 입주기업의 든든한 동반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성장을 위한 동행. 농공단지 희망사다리와 함께합니다. 민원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여 도민 생활의 편의를 높여가는 도민 맞춤형 서비스 경북. 기관 간 협업하고 정보 공유로 도민 불편 사항을 해소하는 일 잘하는 유능한 경북. 도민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사전에 공표하고 도민의 관심이 높은 공공데이터를 적극 개방하는 소통하는 투명한 경북. 경상북도 정부 삼 점 영으로 도민 중심의 미래 경북, 행복 경북을 만들어갑니다.